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3월 29일 금요일이고요. 439회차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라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또 금요일입니다. 요모조모로 한 주 동안 힘차게 살아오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응원하면서 또 계획 잘 세우셔서 행복한 주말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판매 영상이 아닌 어제 이벤트 제가 진행해 드렸었죠. 기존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이렇게 화분 무료 나눔한다고 이렇게 응모해 주십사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응모를 해 주셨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지가 한 1년 좀 넘었더라고요. 1년 살짝 넘었는데 제가 작년 2월 달부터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년 하고도 한 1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한 1800여 분 정도가 구독해주고 계세요. 그분들 중에 구독하시면서 구매까지 해주신 분들 이렇게 보니까 한 900여 분 정도 되더라고요. 제 전화번호 이렇게 그러니까 뭐죠? 고객 명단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분들 보니까 한 900여 분 정도 되시더라고요. 그분들 중에 응모해 주신 분이 한 400여 분 정도 됩니다. 400여 분 정도 되는데 오늘 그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추첨을 해드릴 거예요. 어제 제가 7점 이렇게 7세트 준비했었죠. 각 세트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4번 세트가 가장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4번 세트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4번 세트가 란다자리였죠. 그 다음에 5번 세트. 4번하고 5번이 거의 비슷했습니다. 5번 세트가 또 이가도의분이었어요. 이가도의분이었고요. 그 외에도 또 각 세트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응모를 해주셨고요. 1번도 많았습니다. 양이분 같은 경우에도 제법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셨고요. 역시 추부분도 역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번 양이분 이 세 아이였었고요. 2번 같은 경우는 저기 추부분이었죠. 저렇게 지금 추부 유약분이었어요. 칼라 아주 산뜻한 아이들이었고요. 3번이 추부분이었죠. 역시나 수반 형태의 직사각분이었고요. 4번이 란다자리였습니다. 저 뒤쪽에 있고요. 5번 같은 경우가 이렇게 됐었죠. 이가도의분. 그 다음에 6번이 이 아이였고요. 7번이 저 롱분 두 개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7세트 제가 추첨해드리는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 각 세트마다 이렇게 하나씩 놓고 추첨을 해드릴 텐데 지금 추첨은 각 세트별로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이렇게 애양도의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이렇게 다 응모해 주신 분 성함을 적어서 저렇게 다 담아놨어요. 저 아이들 추첨해서 오늘 올려드리는 추첨해드리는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그 뒤에 어제 제가 기존 구매 고객 대상으로 이렇게 이벤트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신규 고객들도, 그러니까 저희 고객 명단에 아직 안 계신 분들, 미래 고객이시죠. 그분들도 이렇게 문자를 좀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외면할 수 없어서 오늘은 그분들 대상으로도 또 이벤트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오늘은 5점 준비했어요. 어제 수준은 아니지만 오늘 또 그래도 또 나름 좋아하실 만한 아이들로 세트 구성했으니까요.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만약에 세트 이렇게 추첨할 때 혹시라도 당첨되지 않으셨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요. 또 당첨되신 분들 축하도 충분히 해주시고요. 저는 또 이렇게 이런 이벤트를 자주 해드리면 좋겠는데 저도 이 방송 자체가 생계형 방송이다 보니까 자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도 먹고는 살아야죠. 그쵸? 그래서 자주는 못하고요. 한 분기 한 번 정도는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은 또 관심 부탁드리고요. 한경다육화분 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영상 보시면서 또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추첨해드리고 제가 나중에 이 추첨 끝나고 나서 5세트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아이들은 대체로 신규 고객 대상으로 이렇게 해드릴 텐데 오늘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또 기회 드리겠습니다. 그분들도 제가 접수를 받겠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각 세트당 이렇게 중복 주문을 받았어요. 중복 응모를 이렇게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기존 구매 고객분들은 딱 한 세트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5세트 중에 딱 한 세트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대신 신규 고객들은 5세트를 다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중복 추첨은 안 되고요. 중복 당첨은 안 되고 뭐죠? <laughs> 중복 당첨이 됐더라도 둘 중에 한 세트만 이렇게 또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추첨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어느 분께 또 행운이 들어갈까요? 제가 1번 같은 경우에는 한 60여 분이 응모해 주셨습니다. 지금 양이분이죠. 개별단가 17,000원짜리 보랏빛 코사지가 아주 선명하고요. 산뜻한 아이, 살짝 라인도 들어있어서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도 딱 좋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해서 빨간 포도 충분히 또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었어요. 이 아이들 개별단가 17,000원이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3점 한 분 추첨해서 또 보내드릴 겁니다. 첫 번째 아이 어느 분께 행운이 돌아갈까요? 제가 이 아이들 컴퓨터에 일일이 이렇게 다 성함을 적어가지고 다 잘라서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벤트를 많이 진행을 해본 게 아니고 평상시에도 제가 방송 진행할 때 굉장히 좀 실수도 많이 하고 서투르잖아요. 그렇지만 안 해본 일을 하니까 더 이렇게 좀 서투릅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이 한 분 제가 뽑아 볼게요. 자, 기대해 주시고요. 자, 긴장되시죠?
너무 지금 뒤적이고 있나요? 제가 망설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분입니다. 어느 분이실까요? 펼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펼치면, 이고 지역은 1번 세트, 지역은 고성입니다. 고성이고요. 사순땡님입니다. 사순땡님. 오늘 첫 번째 행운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고성의 사순땡님, 축하드리면서 여기다 딱 넣어드릴게요. 제가 나중에 문자로 별도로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추첨입니다. 두 번째 추첨은 또 어느 분께 행운이 들어갈까요? 이 아이들은 추부 유약분이죠. 개별단가 36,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72,000원짜리였습니다. 살짝 라인이 들어있어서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추부 유약분 같으면 굉장히 좀 산뜻하기도 하고 깔끔합니다. 역시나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도 딱 좋고요. 수형이 살짝 늘어져도 아주 좋은 아이들. 요즘 또 에오니움 종류들 또 여기에 깊이감이 있어서 충분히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또 어느 분께서 받아가실지, 어느 분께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지 한 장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분입니다. 이분인데 아유, 제대로 딱 잡혀 있네요. 어느 분이실까요? 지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성입니다. 2번 세트, 아이고 보이시나요? 2번 세트 화성이고요. 지역은 화성입니다. 최경땡님입니다. 최경땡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딱 넣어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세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 아이는 또 어느 분께서 또 행운을 받아가실까요? 이 아이는 추부 유약분입니다. 직사각 형태의 추부 유약분이었고요. 코노나 리톱스 이렇게 또 빼곡하게 모둠식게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그렇게 많은 분들이 또 응모는 안 하셨어요. 한 30여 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당첨 확률이 높아요. 이 아이는. 어느 분께서 이렇게 또 받아가실지 한번 제가 한 장 뽑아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러 장이 잡혔는데 이 아이입니다. 살짝 좀 펼쳐졌네요. 일단 지역부터 말씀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아이고, 인천입니다. 인천인 것 같아요. 인천이고요. 요렇게 3번 세트 인천. 첫자가 김지땡님. 김지땡님 축하드리면서 제가 이분께도 별도로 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딱 넣어드릴게요. 네 번째 추첨입니다. 네 번째는 또 어느 지역으로 행운이 돌아갈까요? 지금 4번 같은 경우는 이 아이들은 란다자리죠. 굉장히 좀 응모 많이 해주셨습니다. 한 90여 분 정도, 한 100분 정도 살짝 안 되게 이렇게 응모해 주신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인기가 많았던 아이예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46,000원, 36,000원 그러네요. 창신기 딱 좋은 아이들이에요. 역시 란다자리는 또 이름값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요렇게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어요. 몇 분 빠진 100분입니다. 한 97분인가 뭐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해주셨고요. 그 중에 한 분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어느 지역으로 이번에는 또 돌아갈까요? 아이고, 이분 살짝 잡히긴 했는데 삐져나갔다가 다시 들어왔거든요. 이분 어디실까요? 4번 세트 도봉구입니다. 도봉구 황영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도봉구의 황영땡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여기 딱 넣어드리고 문자 별도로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또 어느 분이 되실까요? 이 아이들은 또 어느 지역으로 보내드려야 될지, 자, 한번 추첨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가도 이분 같은 경우에도 뭐죠? 란다자리 이상으로 또 응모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한 90여 분 정도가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잘 섞어서 잘 섞고요. 어느 지역으로 제가 보내드려야 될지, 아이고, 그만 섞을까요? <laughs> 이렇게 뒤적뒤적해도, 아이고, 이 손, 아이고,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요 아이 지역을, 아이고, 제가 아직은 좀 어설퍼요. 뭐가 5번 세트, 아이고, 지역은 함평입니다. 아이고, 멀리 보내야 되네요. 저 아래쪽입니다. 함평에 5번 세트 함평에 정, 보이시나요? 희땡님, 정희땡님입니다. 이 아이들은 지역이 굉장히 좀 골고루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이 아이들은 저 멀리 계시는 분께 내가 또 행운을 전달해 드리도록, 아유, 발음이 안 됩니다. 행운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넣어드릴게요. 여섯 번째 행운의 주인공 추첨입니다. 이 아이들은 응모하신 분들이 한 30여 분 정도 됩니다. 상대적으로 당첨 확률이 좀 높아요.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7만원이었고요. 굉장히 좀 야생화 식재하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아주 넉넉했었거든요. 사이즈를 재드릴 필요는 없겠죠. 어제 다 재드렸으니까. 자, 또 추첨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들은 또 어느 지역으로 제가 보내드려야 될지. 자, 잘 섞었습니다. 잘 섞어서 한 장, 아이고, 이 아이입니다. 한 장 뽑았습니다. 제가 지역부터 발표해 드릴게요. 아이고, 이 지역은 또 파주입니다. 경기 북부 쪽으로 올라가네요. 파주 지역입니다. 파주 지역에 박은땡님, 파주 박은땡님, 제가 별도로 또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넣어드릴게요. 일곱 번째 행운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또 추첨이고요. 이 아이들도 의외로 많은 분들이 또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이 아이들은 한 40여 분 됩니다. 여기에 또 이렇게 다 적었고요. 이 아이가 역시 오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추첨이고요. 이 아이들은 또 어느 지역으로 또 보내드려야 될까요? 어느 지역에 계신 분이 행운의 당첨 주인공이 되실지, 자, 이 안에 제 손에 한 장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만 섞을까요?
너무 오래 섞으니까 살짝 지루하시죠? 자, 한 장 뽑아볼게요. 뿅 뽑았습니다. 이분입니다. 일단 지역부터 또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안 펼쳐지네요. 인천 분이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인천이시네요. 인천이시고요. 7번 세트 인천 이현, 이현. 이분은 제가 통화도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간만에 이렇게 오셨었는데, 당첨 축하드립니다. 이헌땡님, 축하드리면서 제가 여기 넣어드리고요. 별도 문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7세트 다 추첨을 해드렸고요. 당첨되신 7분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요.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 실망하지 마시고요. 바로 이어지는 5세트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 아이들 잘 신중하게 이렇게 또 선택하셔서 딱 한 세트씩만, 한 세트씩만 이렇게 번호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문자를 주시면 어제 제가 이게 영상을 올려드리고요. 문자를 이렇게 받았잖아요. 근데 진짜 한 두세 시간 동안은 문자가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일을 못했어요. 문자 답변 늦을 수 있습니다. 문자 답변 늦을 수 있고요. 답변 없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차곡차곡 순차적으로. 그리고 이게 선착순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 이렇게 접수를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접수되었다고 문자 답신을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올라가면 신규 고객도 물론 문자 주시겠지만 우리 기존 고객들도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신규 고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지금 이런 이벤트들이 우리 기존 저한테 이렇게 구매를 해주신 기존 고객분께 이렇게 해드리는 게 당연히 맞겠지만 신규 고객들도 앞으로 저의 미래 고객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그분들도 살짝 생각해 드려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분들은 전 세트를 다 선택하실 수 있고요. 기존 구매 고객들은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딱 한 세트씩만 또 응모할 수 있는 그런 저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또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러면 뭐죠? 5세트 준비해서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또 냥이분입니다. 어제도 첫 번째 냥이분이었죠. 냥이분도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응모를 해주셔서 오늘 다시 한 세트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요런 코사지예요. 보랏빛 풍성한 코사지고요. 살짝 라인 들어있고요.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은 아이들입니다. 살짝 라인이 들어있어서 아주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17,000원입니다. 3개 세트 묶어드리면 51,000원인데 이 아이들 신규 고객께서는 전 세트를 다 이렇게 또 응모하실 수 있고요.
기존 구매 고객, 오늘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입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잠깐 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여기에 응모해 주실 수 있습니다. 대신 오늘은 5세트를 제가 준비해 드리는데 5세트를 다 응모하실 수는 없고요. 그 중에 5세트 중에 딱 한 세트에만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 9cm 나옵니다. 키는 10cm 되고요. 이렇게 살짝 라인이 들어있어서 아주 예쁜 아이들 3개 세트 묶으니까 51,000원인데 이 아이들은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택배비 포장비 10,000원은 제공받는 건 알고 계시죠? 10,000원 제공해 주신 분께 이렇게 이 아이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두 번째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란다자리입니다. 어제 많은 분들이 또 란다자리 응모해 주셨죠. 이 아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자그마한 창신기 좋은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은 아이예요. 개별 단가 36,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72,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1.5 정도 되고요. 키는 역시나 11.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감 차분하고요. 입구 사이즈 이렇습니다. 빨간 포토 이상 충분히 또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귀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72,000원인데 이 아이들도 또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셔서 또 어느 분께 행운이 돌아갈지는 모르겠지만 행운을 빌어보면서 이렇게 또 두 번째 세트 소개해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번째 세트 준비해 봅니다. 이 아이들은 이가도의 분입니다. 이가도의 분도 역시나 많은 분들이 또 응모해 주셨고요. 굉장히 좀 요즘 많이 찾아주시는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 라인도 살짝 들어있어서 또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군생이나 창신기에 딱 좋고요. 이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도 딱 좋고요. 수형이 살짝 늘어져도 아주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개별 단가 이 아이들이 26,000원이고요. 이 아이가 16,000원이죠. 이렇게 세 개를 세트 묶으니까 68,000원입니다. 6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5 나옵니다. 키는 13이 좀 살짝 안 돼요. 12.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사이즈 차이들은 살짝 살짝 있고요. 코사지도 아주 나무 잎사귀죠. 잎사귀 표현으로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세 번째 세트 되겠습니다. 네 번째 세트 준비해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흑고집분입니다. 흑고집분 굉장히 좀 가격 착한 아이들이죠. 가성비 아주 좋은 아이들이에요. 살짝 빈티지하면서도 군생이나 창신기 아주 좋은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넉넉하고요. 20cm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 20cm 나오고요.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살짝 빈티지하기도 하고요. 입구 사이즈는 아주 넉넉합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6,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52,000원입니다. 이렇게 살짝 빈티지한 아이, 군생이나 창신기에 딱 좋은 아이, 네 번째 아이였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이가도의 분입니다. 개별 단가 26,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26,000원, 이 아이는 28,000원입니다. 3개 이렇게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80,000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오늘은 한 분 추첨해서 이렇게 또 한 분께 행운을 드릴 거고요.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15.5 되고요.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2cm 나옵니다. 키는 11cm 되고요. 이 아이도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입구 사이즈 12cm 나옵니다. 키는 13.5 되고요. 코사지 아주 풍성하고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고요. 깊이감도 있어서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목대에 있는 아이들도 충분히 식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에오니움 종류들도 충분히 식재 가능할 것 같아요. 뿌리가 깊이감이 있어가지고 뿌리가 풍성한 에오니움들도 아주 식재 가능할 것 같고요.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그렇지만 안쪽이 유약이 좀 살짝 묻어 있어요. 요렇게 요런 아이입니다. 안쪽 여기에 전 부분에 코사지도 아니고 엣지 있게 이렇게 또 붙어 있죠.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요. 역시나 풍성한 코사지를 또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80,000원인데 이 아이들도 역시나 한 분 추첨해서 택배비 포장비를 10,000원 제공받고 이 아이들도 무료로 이렇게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어제 제가 이벤트 진행해 드리셨죠. 기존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이렇게 또 무료 나눔 이렇게 이벤트 진행했었는데, 오늘 어제 응모해 주셨던 그분들 대상으로 또 추첨 영상 올려드렸고요. 이렇게 또 뒤쪽에 신규 고객 대상으로 이렇게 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이 신규 고객 대상의 이벤트는 우리 기존 구매 고객들도, 그러니까 오늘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이렇게 또 기회를 드립니다. 대신 전 세트를 이렇게 어제처럼 전 세트를 이렇게 응모하실 수는 없고요. 5세트 중에 딱 한 세트만 이렇게 또 선택해서 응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문자가 아마 또 계속 이렇게 들어올 것 같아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시간 동안 아무 일도 못하고 문자 받을 정도로 이렇게 또 문자를 주셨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문자가 바로바로 답장을 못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선착순 접수가 아니고요. 뭐죠? <laughs> 시간을 정하고 이렇게 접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접수를 하고 반드시 문자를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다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영상 올려드리고 마찬가지예요. 내일 12시까지만 첫 번째 이벤트하고 마찬가지로 이번 영상 올려드리고 내일 12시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12시까지만 문자 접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또 응모하셔가지고 또 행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뭐죠? <laughs> 갑자기 끝내려니까 <laughs> 말이 막힙니다. 오늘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밤도 또 편하게 보내시고요. 또 주말 계획 잘 세우셔서 주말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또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